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좀 귀여운 걸로 입고 가자. 그 다음에 보자, 이거랑 퀘스트 안 한 게 있거든요. 이거 올딘 대화석. 이거는 아마 화석 순례가 될 것 같거든요. 화석을 찾으면서 돌아다니는 약간 그런 퀘스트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다음 화석 연구하러 갑시다. 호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밤이에요. 엄청 길진 않고 이거 제가 뭐 서브 퀘스트, 각종 서브 퀘스트랑 뭐 많이 해서 그래요. 원래 그냥 스토리만 하시면은 그냥 2주 안으로 끝나는데, 그냥 제 나름의 현생이라든가 그게 문제 좀 할 게 좀 있고 하다 보니까 게임 좀 기간이 좀 길어졌어요. <laughs> 그리고 뭐 이 다 깬다고 이거 진짜 애 좀 먹었습니다. 이게 아니 뭐야, 게임이 자꾸 이게 뭐 길어요. 이거 뭔가 자꾸 퀘스트가 끝나는데 뭔가 하나가 계속 뭔가 더 들어오는 느낌? 2주 안으로 끝날 거, 예. 아니 2주, 아니 2주는 좀, 아니 2주도 긴가? 그냥 일주일, 그냥 솔직히 그냥 스토리만 작정하고 밀면은 그냥, 일주일도 안 걸리게 끝나요 이거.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대기업 쪽 분들 보면은 스토리 일단 2주 안에 깬 거는 맞거든요. 뭐 어떤 분은 이거 이게 진행률이 뜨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엔딩을 안 봐가지고 지금 진행률이 안 뜨는데, 이게 진행률이 엔딩 보고 나서 이게 뜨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진행률 100% 그냥 미리 채우겠냐, 진행률 100% 작업을 뭐 하겠다고 뭐 그거를 3주 동안 열심히 하신 분도 계시고, 뭐 사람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진행률 100%를 목표로 지금, 이거 보이죠? 이거 내가, 이거 이 스탬프 보이죠? 이거 스탬프, 이거 내가 다 한 거예요. 이거 스탬프 이거. 이거는 사당은 이거 원래 맵에 있는 거고. 진짜 아주 터 나옵니다 이거. 이거 다 터 나와요 그냥. 진짜. 아 맞다. 진짜 더 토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여요 이거? 이거 녹색 이거 제가 지나온, 이거 제 발자국들입니다. 이거 제가 지나온 길이에요 이거. 진짜 토 나옵니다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지나온 길입니다 이거.
자, 이거는 빙상의 일각이에요. 이건 지상이에요. 자, 하늘 보겠습니다. 근데 하늘은 좀, 아, 하늘은 애초에 지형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건 뭐 별로 안 되네요. 아, 이거, 이 연하게 보이는 거는 이거 하늘 아닙니다. 이건 지상이에요. 이거 진하게 보이는 것들만 보셔야 돼요. 이거 진하게 보이는 것들만. 진하게 되어 있는 것들만 이제 하늘에서 제가 이제 지나온 길이고. 자, 이게 끝이냐? 얘도 있어요. 지도도 있습니다. <laughs> 지도도 있어요, 지도도. 어우, 진짜. 토 나옵니다, 토 나와, 그냥. 어우. 계속 이거, 모든 보스들 다 찾는다고 그냥. 네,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 밑에 바 보이죠, 바. 이거 지금 바를 거의 80%는 채웠어요, 지금. 와, 나 진짜 미치겠다. 바를 지금 저 정도면 한 80% 정도 했을 건데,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죠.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오늘 이제 에피소드 뭐 진행하는 건 마지막이고, 아마 이제 다음 방송 때가 이제 엔딩을 이제 일괄적으로 다 볼 거예요. 야숨 엔딩도 보고, 지금 하고 있는 이 왕국의 눈물 엔딩도 볼 겁니다. 그래서 뭐 하라는 거냐? 이게 뭐 하라는? 그래, 여기까지 온 건 좋은데, 그 여자애는 어디 있는데? 저기 있다. 저 텐트 치고 놀고 있네, 저. 아, 저기네, 저기네, 저기네.
어.
너도 왔구나? 저것 좀 봐.
아.
아, 이거는 화석이거든요. 화석인데, 이제 고래 화석이에요. 저건 고래의 눈이야. 눈알 화석이 남아있는 건 매우 드물어. 하지만 왼쪽 눈은 눈알 부분이 빠져버렸네.
아.
아, 여기까지 왔는데 적어도 양쪽 눈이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 이 근처에 다른 눈알 부분이 남아있을 것 같단 말이지. 볼 수만 있으면 돈이 아무리 들어도 상관없어. 자, 우리는 눈의 위치, 눈알이 어디 있는지를 봤죠. 그러니까 5년 전에 <laughs> 아니지, 4년 전이구나. 4년 전에 제가 야숨 그 진행률을 100%까지 했었어요. 그때요. 진짜 꽤 애 좀 먹었죠. 네, 눈알 끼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왼쪽에는 눈알 화석이 껴져 있는데 오른쪽에는 눈알 화석이 빠져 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손수 직접 조립을 했습니다.
아.
아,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기왕이면 양쪽 눈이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 끼웠는데? 뭐? 정말로?
뭐?
굉장해. 눈이 복원되어 있잖아. 아, 저 크고 날렵해 보이는 얼굴에 귀엽고 동그란 눈이라니. 이 언밸런스함이 너무 좋아. 양쪽 눈이 다 있으니까 매력이 한층 더 증가했어. 네가 찾아서 복원해줬구나. 고마워. <laughs> 이건 좋은 걸 보여준 보답이야. 받아줘. 자, 보라루피. 나쁘지 않네.
음.
여기서 계속 보고 싶은데 고래가 아직 두 마리 더 남았거든. 빨리 다음 아이를 만나고 싶어. 다음은 헤브라 지방에 있는 고래를 보러 갈 거야. 헤브라 지역 고래면은 아마 거기 있을 거거든요.
어.
어딘지 알아.
와.
지금 여기에 고래가 세 마리가 있어요. 고래 화석이 3개가 있는데, 근데 이 고래 화석은, 여기에 나오는 고래 화석들 같은 경우는 그 해당되는 고래들이 그 역대 젤다 시리즈에 나왔던 고래들을 각각 상징하고 있거든요. 그냥 고래로 나왔던 애들이 이렇게 화석으로 이제 이곳저곳, 야, 이곳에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눈지방으로 갈 건데, 잠깐만요. 어디냐? 여기. 여기인데, 여기로 가려면은 민블러 쪽에서 가야겠는데? 세계관이 간접적으로, 네, 세계관이 간접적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사실 이번 작에서 대지를 하늘로 띄웠다는 내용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다른 젤다 시리즈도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작에서는, 그러니까 이번 작이 그 과거의 게임작을 오마주한 거죠. 정확하게는. 네. 잠깐만요. 지금 추워 죽겠거든요. 진짜 세계관이 계속 뭔가 오마주하면서 연결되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어우, 가자. 다음은 화석이다. 다음은 헤브라 지방에 화석으로 가야 된다.
아, 이번 작에서는 미파를 동상으로밖에 못 본다는 게 참 아쉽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젤다 시리즈 캐릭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미파인데, 근데 그 미파는 100년 전에 죽어가지고. 야, 근데 어디로 어떻게 들어가냐? 내 예상이 맞다면은 맞네. 자, 헤브라 대화석입니다. 여기도 큰 화석이 있죠. 저기에서 지금 불 피우고 기다리고 있네요. 아니면 수컷과 암컷의 차이인가? 하지만 뼈가 빠져있는 게 좀 아쉽네. 빠져있다고? 뼈가 어떻게 빠져있어? 손가락 뼈 하나랑 등뼈 하나 빠져있잖아. 이것도 조립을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일단 뼈를 찾아봅시다. 뼈가 어디 있는지부터 일단 파악을 해야 되고, 일단 여기 손가락 뼈 빠져있대요. 손가락 뼈부터 일단 조립을 먼저 해야 되나? 바위에 파묻혀 있네요. 그러면은 쏴라. 야, 씨. 와, 엄청 크다 이거. 아니, 손가락 뼈 엄청 큰데요 이거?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게 맞겠지? 됐다. 일단 손가락은 해결됐고요. 다음은 등뼈입니다. 등뼈는 그냥 저거네. 저 바로 있네. 아, 근데 이렇게 큰 거 옮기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참 되게 크네 이거. 잠깐만요. 이렇게인가?
반대로인가? 신기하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번 작 메커니즘 이거 시스템 적응이 안 돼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렸어요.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됐다. 일단 뼈를 완성시켜놨고요. 겸사겸사 채굴도 좀 하자. 소금. 아, 근데 제가 여기 기억하고 있기로는, 근데 얘가 원래 여기 있었나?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 코코피처럼 이 안쪽에 화석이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이게 이렇게 옮겨갈 수가 있나? 강산이 그렇게 빨리 변할 수가 있나? <laughs>
아.
고쳤어.
아. 마.
저 예쁜 손, 쭉 뻗은 등 정말 아름다워. 네가 찾아서 복원해줬구나. 고마워. 이건 좋은 걸 보여준 보답이야. 받아줘. 자, 보라루피 50루피.
음.
아직 한 마리 남았대요. 겔드지방 예상했다. 이 고래들 위치는 전작이랑 그냥 위치가 살짝 바뀌긴 해도 그 지역은 동일하거든요.
아.
근데 지금 맞아, 여긴 얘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와.
겔드지방 갑시다. 겔드지방은 사막이어가지고 꽤 덥거든요. 그리고 밤에는 완전히 살인적인 추위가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가서 보면 될 거고. 잠깐만, 이거 표시 좀 해봐라. 번개 신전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처형장 예터 통해서 갑시다. 예? 뭐냐, 겔드 사막에 처형장이 있었던 시리즈가 젤다전설 황혼의 공주였던 것 같은데, 가논돌프를 거기서 처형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만요, 지금 더 죽을 것 같거든요. 나와라 만능 가제오. 나와라 만능 가제오. 이참에 바지도 좀 귀마개 빼버려.
그러니까 여긴데 귀찮으니까, 아이고, 귀찮으니까 그냥 보드 만들게요. 아니다, 여기 자동차 되나? 잠깐만, 잠깐만. 자동차보다는 그게 낫겠다. 아, 자동차, 썰매. 이거. 자, 조립하고요. 갑시다. 야야야, 잠깐만, 난 태워야지, 나 태워야지, 나 태워야지, 나 태워야지. 갑시다. 사막은 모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동차 운전은 좀 무리고 그냥 썰매 운전하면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더워 죽을라냐? 그래, 머리 묶어라 그냥. 머리 묶으면 덜 더워. <laughs> 지금 더워가지고 지금 저기 좀 멀리, 좀 저기 멀리 보면은 지금 뭔가 구불구불 거리죠 지금. 시야가 구불구불 거리죠. 이 근처인데? 아, 여기다, 여기다. 제대로 왔네요? 근데 들어가야겠다 이거. 일단 차 돌리고요. 일단 차 돌려서, 아이고 씨. <laughs> 대형사고. 와, 이건 좀 신기하다. 자, 여기는 뭐가 빠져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음?
아기?
음. 아.
아기 고래 화석이 아닐까? 머리 부분밖에 없긴 하지만. 닮았어. 이 거대한 고래와 부처.
아.
난 가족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싶어. 어딘가에 몸통이나 꼬리 화석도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못 보고 돌아갈 순 없어. 방금 슬쩍 봤는데 저 위에 바위 있죠 지금? 저 바위 저거 터뜨리면 될 것 같은데. 트렐로프를 써가지고 올라갑시다. 는 그럴 필요 없겠다. 그냥 올라가자. 올라가서 빵 터뜨리면 되겠다 이거. 자, 쏩시다. 뭐 떨어지긴 했냐? 아우 씨. 와, 뭐야 저거 씨.
뭔가 엄청 거대한 게 있네요. 일단은 떨궜어. 일단 떨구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해봅시다. 다 좋은데 조립을 어떻게 하냐, 그게 문제인데. 일단 들고 한번 해보자. 울트라핸드의 효과는 단순히 짐을 옮기는 것밖에 있는 게 아니죠. 아이고 잠깐만, 내려봐 내려봐. 이렇게 이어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는 모래속에 파묻혔네. 그러면 선풍기를 저 꺼낼 수가 있나 모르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스크래빌드로 방패를 연결시켜서 선풍기 바람으로 다 제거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한번 볼까? 자, 울트라핸드로 조립을 해봅시다. 이제 이거 꼬리를 여기다가 찰싹 붙여주면 뭐 이렇게 하면 된 거 아니야? 아기 고래가 맞았어. 부모 고래랑 똑같이 생겼네. 고대 바다에서 가족이 함께 나란히 헤엄치는 모습이 눈앞에 서네. 네가 아기 고래의 화석을 찾아서 복원해줬구나. 이건 좋은 걸 보여준 보답이야. 받아줘. 자, 뽀라루피. 나 만족했어. 올딘, 헤브라, 겔드 지방의 다양한 고래를 만날 수 있었으니까. 특히 이 가족은 너무 귀여워. 난 멸종된 이 고래 가족에게 둘러싸인 채로 계속 이곳에 있을래. 여기 있는다고?
그래, 뭐 여기 있으면 뭐 여기 있는 거지 뭐. 자, 이러면 얘는 끝났네요. 자, 볼까? 잠깐, 잠시만요. 좀만 해볼까? 이걸 썸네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뭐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촬영할 때 순간이 썸네일로 쓸 만한 순간이 있겠지 뭐. 진짜 이거는 언제 봐도 시강이다 이거. 말눈광. 진짜 맑은 눈의 광인이다. 이러면 끝났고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에피소드 챌린지라든가 수당 챌린지, 미니 챌린지는 일단 끝난 것 같습니다. 다 봤고, 그러면 이제 지저로 갑시다. 지저 가서 이제 보물들 몽땅 다 안 찾은 것들 다 찾을 거예요. 지금 뭐 찾아야 될 것들이 좀 많아요. 지금 와우, 지금 이거 스탬프 때문에 지금 X자가 좀 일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아니 그건 상관없나? 야, 여기 안 갔구나. 여기도 가야겠네. 아마 이거 모양새 봐서는 이가 더 나을 텐데 이거. 자, 그러면은 지저로 내려가서 남은 보물들을 찾도록 하겠습니다.